툭 입기 빠르게 시작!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자주 찾아보고 있는 크림 사이트, 또 아디다스 공홈을 보면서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는 위시리스트 신발들을 공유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전체적인 스타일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신발이잖아요. 그만큼 많은 분들도 신발에 관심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설하고 함께 볼까요? 가장 먼저 공유하는 신발은 뉴발란스 웹트 러너라는 신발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오라리와 뉴발란스 이십사 에프더블유를 통해서 알게 된 신발인데, 오라리의 특유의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가 잘 드러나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색상은 네이비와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산다면 무조건 네이비로 갈 것 같아요. 네이비에 뭔가 차분하면서도 무게감을 잡아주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위에서 바라봤을 때 쉐입이 상당히 날렵하고 또 옆에 모습도 둔탁하지만 뭔가 세련되게 이쁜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뒷부분이 되게 인상이 깊은데, 이 뒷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바지를 입을 때 우리가 요즘은 와이드하게 입잖아요. 근데 이 뒷부분이 와이드하게 걸리는 부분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밑으로 처지지 않게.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이 정가 이십일만 구천 원인데 어, 지금 resell가가 조금 형성되어 있어서 가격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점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wishlist에 있습니다. 굳이 오라리 콜라보가 아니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 다른 색상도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특별히 검정 색깔을 추천합니다. 이미 관심 목록에도 저장이 되어 있는데 가격이 일단 나쁘지가 않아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정색 모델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신발은 바로 살로몬 엑스티 퀘스트 투라는 모델입니다. 뭐 색상도 이렇게 다양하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첫 번째 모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모델도 살로몬에서 유명한 모델은 아니거든요. 저는 뭔가 유명한 브랜드에서 약간 비껴나가는 모델을 좋아합니다. 뭔가 나만 아는 것 같은 신발 그런 느낌으로. 이 신발은 등산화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 특별히 앞부분에 포인트 컬러로 그린이 들어간 게 센스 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바지로 신발을 덮어서 신으니까 뒷부분보다는 앞부분이 보일 텐데 포인트로도 되고 색감도 이뻐서 이 신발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또 가격도 정가를 크게 벗어나지 않은 이십만 원 초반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상당히 합리적이면서 나만의 신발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추천은 꼼데가르송과 에어맥스 구십칠 콜라보 신발입니다. 아, 일단은 색감이 너무 이쁘고 또 최근 들어서 다시 나이키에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좀 유명한 신발인 것 같기는 합니다. 스타일링을 한 사람도 한 삼십육 명 정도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나이키를 많이들 안 찾으시니까 오히려 아무도 안 찾을 때 또 그때 신었을 때 나오는 쿨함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또 꼼데가르송과 콜라보 했다는 것만으로도 매력적이잖아요. 아, 예전에 사둘 걸 지금 상당히 후회하고 있는데 옛날에 이십만 원 초중반까지도 떨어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요즘은 가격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만약에 여유가 되시고 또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사시는 게 오히려 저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신발입니다. 다음으로는 뉴발란스 팔공사공입니다. 세 가지 컬러 중에 저는 블랙이 이쁜 것 같아요. 저번에 성수동 뉴발란스 팝업에 갔을 때 보았던 신발입니다. 약간 오클리 신발의 느낌도 나기는 하는데 좀 미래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밑창의 베이스는 뉴발란스 구공육공을 베이스로 하고 윗shape만 조금 손본 듯한 느낌입니다. 저는 이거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팝업에서 신어봤을 때 신발이 생각보다는 무거웠습니다. 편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쁘니까요. <laughs> 특별히 뒷부분 쉐입이 매력적입니다. 아까 뉴발란스 웹트 모델처럼 뒷부분이 들려있어서 바지 밑단을 잡아주면서 쉐입을 완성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컬러감도 약간 스웨이드가 바랜 듯한 느낌이 있어서 어디나 툭툭툭 신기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는 살로몬과 마르지엘라 콜라보 신발입니다. 이 제품도 정말 예전부터 눈여겨보고 있는 제품입니다. 신발 앞부분이 살짝 들려있는 게 너무 멋지고 또 방수 처리가 되도록 윗부분을 스토퍼로 조이고 풀면서 연출할 수 있는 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여름에 반바지에 신어도 이쁠 것 같고 약간 나일론 팬츠에 살짝 덮어서 신어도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가격이 조금 나가서 아쉬운 것 같아요. 예전에 이십만 원 중후반일 때 그때 그냥 샀어야 했는데 아 계속 시기를 놓치는 신발이 많아서 아, 좀 아쉽습니다. 파란색 모델도 있습니다. 이 모델은 색감으로 포인트 주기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약간 연분홍 색깔 라인이 살짝 그어져 있거든요. 또 밑에는 그레이이고 음, 검정색 모델과 다른 점은 이 파란색 모델이 좀 더 높게 올라온다는 점. 아, 둘 다 이쁘고 둘 다 진짜 가지고 싶은 모델입니다. 특별히 여기 이렇게 살짝 베이지 팬츠에 살짝 덮어서 신은 게 있네요. 아, 이게 하, 이렇게 한번 신어야 되는데 진짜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한 삼십만 원 중후반, 한 사십만 원대까지도 올라가기는 하네요. 마지막으로는 아디다스재팬 모델입니다. 어, 진짜 이쁘지 않나요? 전 매장에서 딱 봤을 때 아, 이 신발은 진짜 신고 싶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이렇게 확대해서 봐도 아, 이게 상당히 안정적인 쉐입입니다. 또 요즘 되게 굽이 없고 얄쌍한 쉐입의 신발을 많이 신잖아요. 그러한 거에도 되게 합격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또 약간 쭈구리 가죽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또 약간 타공이 들어간 것처럼 약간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는데 이러한 부분도 이 신발의 매력을 더 완성시켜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웨이즈보너와도 콜라보했던 신발이더라고요. 상당히 이쁜 신발이지 않나. 기본적인 모델도 상당히 괜찮아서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쉐입도 안정적이고. 오늘은 이렇게 저의 위시리스트 신발을 함께 보았습니다. 뭐 다 가지고 싶지만 다 가질 수는 없는 현실이니까요. 저의 취향의 신발들을 공유해서 또 다른 안목을 함께 공유했기를 바랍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유명한 브랜드의 약간 유명하지 않은 옆에 모델을 사는 것도 나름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신발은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어야지 주인공이 되면 안 되니까요. 그러면 오늘의 툭입기 끝입니다.